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이십오 장부터 역대하 일 장까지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역대상 이십오 장은, 어, 찬양하는 사람들, 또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 오늘 우리말로 하면 뭐 찬양대원, 뭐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삽, 헤만, 여두둔 이 세 가문의 사람들이 주로 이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사람들은 성전에서 이런 찬양의 봉사를 하고 또 하나는 다윗의 휘하에 역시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성경이 좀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눈에 띄는 단어는 신령한 노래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어, 여기에 보면 그 각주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노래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 찬양한다 이런 표현들을 삼 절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과 함께 이것이 예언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뿐 아니라 예언적 사명을 감당한다 이렇게 성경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찬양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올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도 하지만 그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앞에 있는 일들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전해주기도 하는 그러기 때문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어, 역대상 이십육 장은 이제 성전 문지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 성전의 문지기 그러면 성전을 보호하고 또 사이에 경계를 만드는 사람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레위 자손 중에는 고라와 므라리 자손들이 주로 이 역할을 맡았는데요. 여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름 하나가 등장합니다. 오벳에돔이라는 사람이죠. 오벳에돔의 자손들, 그 이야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 성막에 있지 못하고 이제 빼앗겼을 때 돌아왔던 그 집이 오벳에돔의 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이었다는 거죠. 어, 결국 그 오벳에돔도 역시 이렇게 성전의 문지기를 했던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 우리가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을 잘 알고 있는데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러니까 성전 문지기는 어, 대단하지 않은 사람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그들도 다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뭐 큰 일, 작은 일 그런 게 있겠습니까? 어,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은 어, 일의 경중이 있지 않다라는 것들을 말하는 것이겠지요.
당시에 레위인들이 이 일을 맡았는데요. 어, 또 하나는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이 레위인들에게 맡기는데 주로 게르손 가문의 사람들이 이를 맡았습니다. 또한 레위 사람들을 따로 뽑아서 관원과 재판관으로도 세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성전에 있는 걸 돌볼 뿐 아니라 또 다른 주변에 있는 관원의 역할, 또 재판관의 역할, 이런 역할도 같이 그들에게 맡기면서 이게 군사적인 일들도 감당했다, 이렇게 어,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역대상 이십칠 장의 내용은 모든 자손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 또 왕을 섬기는 사람들을 열두 개의 반열로 나누게 됩니다. 매달 이만 사천 명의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하고, 다음 달이 되면 그 다음 반열에 있는 사람 이만 사천 명이 감당하고, 이렇게 전부 다 국방을 책임지는데 일정 기간 동안 그 일을 감당하는 일에 대한 것을 이십칠 장이 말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아, 빠졌던 사람들을 보충하는 것도 거기에 등장하고요. 이렇게, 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제 적재적소에 이제 넣게 되는 일들도 벌어지는데요. 이십삼 절에 가면 이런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이십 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않았다. 이십 세 이하는 조사하지 않았다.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 이후에 또 왕의 재산을 맡은 사람들, 또 그들을 섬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기록이 되죠. 어, 이런 내용을 가만히 보면 다윗이 굉장히 치밀하고 또 조직을 체계화해 가고요. 성전이나 또 국가와 왕을 위한 모든 것에 있어서 사람들을 배치해 가는 모습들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역대상 이십팔 장에 가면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다윗의 마음, 이걸 우리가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건축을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에게 이를 맡긴다. 그러자 다윗은 사실 여기에 대한 설계도 그리고 여러 양식들 이런 것들을 다 솔로몬에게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설계도 같은 건 다, 어, 다윗 때에, 어, 기록을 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아들인 솔로몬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솔로몬을 격려하거든요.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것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그에게 강하고 담대할 것, 그것을 설명하고 힘을 북돋아 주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역대상 이십구 장에 가면 이 다윗이 성전 건축이 너무나 큰 일인데 솔로몬이 아직도 너무나 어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이게 큰 일이냐면 사람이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일이기 때문인데 이기는 큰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러면서 어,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자원들을 어, 모으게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성전 건축을 위해 드리게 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손에서 온 겁니다. 그러므로 다 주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또 백성들은 기꺼이 어, 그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성전 건축에 사용하게 되고요. 온 회중이 어, 이러한 것들 때문에 또 풍성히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사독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다윗의 통치 사십 년, 그 시간이 이제 여기서 맞춰지게 됩니다. 이렇게 역대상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대상은 어, 결국 다윗의 이야기를 다루고 싶었던 겁니다. 그가 얼마나 이상적인 왕이었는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는지, 그가 어떠한 일들을 했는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했는지, 이런 일들을 어, 열왕 역대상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하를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다시 한번 역대기에 대한 걸 상기시키면, 역대기는 페르시아로부터 돌아온 백성에게 어, 희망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약점, 단점 이런 건 거의 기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는 그러한 나라를 세웠던 나라이고 우리는 주의 백성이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책이 바로 역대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역대하 일 장은 솔로몬이 모든 지도자를 모읍니다. 그리고 기브온 산당에 가서 어, 천 마리의 제사를 드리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을 내가 다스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의 지혜, 지식입니다. 그걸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죠. 하나님은 이것이 마음에 드셨습니다. 그래서 지혜와 지식을 주셨고, 그리고 많은 재물, 또 많은 어, 것들을 그에게 허락하셨다. 이렇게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러니까 다 솔로몬이 생각한 건 뭐였을까? 그는 결국 사람을 생각한 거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나의 능력, 나의 손을 뻗어도 닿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한 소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